너만 알려줄게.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증권계의 촉도사 삼삼한 촉선생 시즌3입니다. 촉이 온다, 촉이 와. 국내 이동통신 인터넷 네트워크 장비사들이 올해 2분기 턴어라운드에 이어 3분기에도 유의미하게 실적이 대폭 호전되었습니다. 차트에서 보는 바와 같이 국내 상장 네트워크 장비 업체들의 상위 11개사 합산 매출액이 8,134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플러스 42%, 연결 영업이익은 722억 103% 증가, 사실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RFHIC, 쏠리드, 이노와이어리스, HFR 등 주요 4개사를 기준으로 볼 때 차트에서 보듯이 실적 호전세가 더욱 뚜렷한데 HFR, 쏠리드의 연결 영업이익이 각각 400억, 100억을 넘어섰고 이노와이어리스는 연결 영업이익이 77억에 달하며 3분기 실적으로는 역대급을 달성하였습니다. 4분기에도 3분기 이익 급증 업체들 실적 호전 추세가 유지되는 가운데 내년에는 대다수 업체가 turnaround, 통신 장비 업체들의 가파른 이익 성장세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쏠리드, 이노와이어리스 등을 이 촉선생이 추천하면서 벌써부터 예고해 드린 바와 같이 미국, 일본의 3~4GHz 주파수 대역의 투자 본격화, 광투자 수요의 가세, 기지국 장비 업체들의 경쟁력 회복과 수주 성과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부족, 중국 장비 생산 차질 등의 문제가 해결되고 올해 8월 이후 장비 수출이 정상화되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올해 4분기부터 내년 3분기까지는 높은 이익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란 판단입니다. 국내 상장 네트워크 장비사 중 KMW 실적이 가장 늦게 회복되고 있는데 내년 초 예상되고 있는 미국 수주를 기반으로 2023년 내년 상반기 이익 turnaround에 성공할 공산이 큽니다. 이처럼 2023년에는 모든 네트워크 장비 업체들이 실적 개선을 이룩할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에 2024년 한국, 미국을 중심으로 mmWave 투자에 나서고 2025년 5.5기가, 6기가의 상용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빅 사이클 출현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 지금은 절호의 투자 시점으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모멘텀 출현에도 주가는 역대급 저평가 상태. 이에 올해 들어 지난해 대비 월등한 실적 개선세를 기록하고 있는 쏠리드, 이노와이어리스, HFR, 서진시스템과 2023년 유망주 RFHIC를 기술적 분석상 20일 이평선 부근에서 적극 매수 추천하는 바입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 원바이젠입니다. 상처보호 수출 부위 상처를 치료하는 창상 피복제를 제조, 이미 추천드려서 이익 실현한 TNL과 동종업종 기업입니다.
비상장사 화장품 기업 제이앤코스 지분 33.3%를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원바이젠의 주요 제품을 보면 폴리우레탄 폼, 하이드로콜로이드 드레싱류 등 창상 피복재와 화장품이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3분기 실적이 영업 레버리지 효과로 추정치를 큰 폭으로 상회했습니다. 올해 3분기 연결 매출은 플러스 46%, 영업이익은 플러스 253% 17억, OPM 영업이익률이죠. 무려 24.8%를 시현, 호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이런 좋은 성과의 배경에는 그림에서처럼 경쟁사 대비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는 폴리우레탄 폼 드레싱, 하이드로콜로이드 드레싱 등 주요 품목들의 고른 매출 성장이 지속된 가운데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좋은 자체 브랜드 비중이 확대됐고, 그림에서 보듯이 최근 증설에 따른 자동화 설비 도입으로 원가율이 큰 폭으로 개선, 특히 수익성 측면에서 효과가 컸었는데 이는 실제로 매출은 전분기 대비 5.5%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총이익률은 47%에서 51%로 4%포인트 개선된 것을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영업이익 고성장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올해 연간 매출은 플러스 56%, 영업이익 플러스 190% 59억, OPM 21.4%. 차트에서 보듯이 내년에도 고성장은 이어져서 매출 플러스 38%, 영업이익 96% 116억, OPM은 무려 30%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주력 품목들의 국내 협력사가 늘어나고 있고 그 협력사들이 글로벌 시장 침투를 확대하고 있어서인데 화장품용 하이드로 콜로이드 매출 역시 이런 영향으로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할 전망, 플러스 연결자회사 제이앤코스 역시 원바이젠이 개발 생산한 의료기 화장품 유통의 본격화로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이 뚜렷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실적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늘어나고 있는 글로벌 협력사들의 시장 침투력이 증가와 더불어 올해부터 매출 영업이익 모두 폭발적으로 성장, 당분간 사상 최대 실적을 연속적으로 경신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현 주가는 2023년 예상 PER 6.5배 수준으로 국내 주요 에스테틱 의료기기 피어 그룹 평균 PER 14.5배에 비해 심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수급이 좋아지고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바이젠 주가 상승이 좌측 두 개의 박스를 보시면 외국인이 주가를 이끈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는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 약간 반등 중인데 외국인 모두 많이 보유량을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차트상 사도 되는 자리인지 주봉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월 5,280원 역사적 고점을 찍은 이후 큰 폭으로 하락 5주 이평선이 20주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하며 상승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자체 개발 공정기술 및 글로벌 협력사의 시장 침투력 증가, 연속적인 역대 최대 실적 돌파, 피어 그룹 대비 심한 저평가 등 현재는 저가 매수 타이밍으로 판단됩니다. 매수 추천 목표가 손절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상향으로 돌아서는 5주 이평선 부근인 1670원대 쪽에서 분할 매수하시기 바라겠고, 최근 고점 부근인 1890원을 초단기 목표가, 지난 6월 고점 2080원을 중단기 목표가, 증권사 평균 목표 주가인 3100원을 장기 목표가로 드리고, 대량 거래가 터진 11월 16일 양봉의 시가인 1565원을 손절가로 드리며 이상 삼삼한 촉선생입니다. 구독! 좋아요! 촉선생이다. 알람 설정까지.